안녕하세요. 1등 돼지 로또 제954회차 당첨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첨 번호 1번, 9번, 26번, 28번, 30번, 41번, 보너스 번호 32번. 동행복권에서 이번에는 26, 28, 30 2씩 증가하는 패턴을 가지고 나왔네요. 1등 당첨자 10명, 자동 8명, 수동 2명, 1인당 당첨금액 24억 7,800만원, 2등 64명, 1인당 당첨금액은 6,400만원 정도 되겠습니다. 1등 당첨자를 배출한 곳은요, 서울 서대문구, 서울 영등포구, 서울 종로구, 서울에서 3곳 나왔고요. 부산 강서구, 부산 남구, 부산에서 2곳, 경기 김포시, 경기 안산시, 경기 의정부시, 경기도에서 3곳, 경남 창원시, 경남 창원시, 경남 창원시에서 2곳, 이렇게 10곳 배출했습니다. 2등 배출한 곳 눈에 띄는 곳만 몇 곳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파, 서울 노원구에 있는 스파에서 2등 나와버렸네요. 최고의 명당이죠. 그리고 요즘에 새롭게 떠오르는 바로 인터넷 복권 판매 사이트, 동행복권 사이트죠. 이곳에서 1등, 2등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경북 경주시 세방매점, 이곳도 로또 명당입니다. 그리고 경북 포항시 CU 포항 오거리점, 이곳 요즘에 계속 2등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혹시 구독자님들 중에 포항에 사시는 분들은 포항 오거리 CU점 가보시기 바랍니다. 조만간에 이곳에서 하나 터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중에 천우신조님 3등 953회차, 지난 회차죠. 3등 당첨 축하드리겠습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천우신조님께서 이렇게 1등 돼지에게 메일로 인증사진 보내주셨습니다. 7번, 9번, 21번, 22번, 27번, 42번. 아, 37번이 없구만. 1등이 아쉽지만 그래도 멋지게 3등 당첨되셨습니다. 인증사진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후원계좌로 후원해주신 손영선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1등 돼지 당첨 결과 한번 같이 알아보실까요? 수요일에 방문했던 로또 명당 수영에 있는 세원 복권방 첫 번째 자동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갑니다. 이야, 출발이 좋아. 아, 보너스 번호 32번, 30번. 아, 첫 수와 두 번째 수를 잡았는데도 꽝. 두 번째 자동 확인. 28번 꽝. 세 번째 자동 뭐냐? 너무 안 나오는데 당첨번호가. 꽝. 네 번째 자동입니다. 세원 복권방. 아, 기대를 안고 오랜만에 간 곳인데, 이야, 기대를 너무 많이 했나요? 당첨번호 심각하게 안 나와버리네요. 네 번째까지 꽝. 목요일에 방문했던 기장 유빅마트 첫 번째 자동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자, 요즘에 유빅마트에서 30, 밑에도 30, 26 당첨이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 또 이 세로 줄 이게 뭔가요? 꽝. 아, 요즘에 유빅마트 성적이 별로 안 좋네요. 왜 이러지? 9, 9, 아, 두 개, 9, 26만 나오고 있어. 뭐야, 9번하고 26만 나왔네요. 꽝입니다요. 자, 세 번째는 나올 때 됐다. 보자, 보자. 1번. 아, 1번. 가자, 가자. 30. 아, 용 쓴다, 용 써. 꽝. 세 번째 자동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 돼지 어떠한 조작도 없습니다. 구매했던 번호 모두 다 공개해 드리고 있고요. 확인도 눈앞에서 바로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데 꽝이네요. 최고의 로또 명당 부산 범일동 불카 서비스 첫 번째 자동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그래도 불카 서비스가 좀 분위기가 좋습니다, 여러분. 보너스 번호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36, 37, 39. 네. 9번 가자 가자. 30번 두 개. 두 개씩 맞으면 안 돼요. 세 개는 맞아줘야 됩니다. 30번. 아, 첫 번째는 일단 꽝으로 출발하는데요. 두 번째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아, 이거 두 번째 보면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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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그 사이 9번이 당첨번호였네요. 또 이런 식으로 저에게 수수께끼를 줬었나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1번 보너스 번호는 나오는구나. 9번, 2번 4개 사이에 있던 9번이 당첨번호였습니다, 여러분. 아, 참. 28. 41. 이야, 이게 이게 신호였나요? 5등 하나, 그리고 26. 자, 그래도 두 번째 5등 하나 나왔습니다. 5등 당첨. 자, 불카 서비스 세 번째 자동 확인하시죠? 1번, 26, 30, 41, 28, 28. 아, 꽝이네. 아, 마지막 네 번째 자동은 과연 결과가 9번, 41번, 2개, 26번, 1번, 꽝. 야, 그래도 불카 서비스 자동 4장 안에 당첨번호 1번, 9번, 26번, 28번, 30번, 41번, 보너스 번호 32번까지 이 두 장 안에 다 포함되어 있죠. 물론 여기에서도 두 장 안에 1등 당첨번호 6개, 심지어 보너스 번호까지 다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야, 두 장 조합을 하면 1등 번호 뽑아낼 수 있는데 말이죠. 그죠? 자, 그러면 수동 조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제가 뉴빅마트 자동에서 추출한 게 아니고 불카 서비스에서 번호를 추출해서 조합해 봤는데요. 나름 번호 꽤 나왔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걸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합 가자. 자, 2번을 포함시켜 버렸네. 9, 21, 28, 29, 오! 처음부터 좋아 좋아. 웬일이야. 조합에서 당첨이 다 되고. 아, 1번을 여기다가 써버렸구나. 28. 아, 그리고 26. 오, 28. 웬일이니? 5등이 2개. 좋아 좋아. 역시 당첨 번호가 많이 나왔던 부유카 서비스에서 번호를 참고했더니, 이야, 뭔가 아쉬운데 많이 맞춘 것 같은데 그래도 5등 2개 당첨. 오랜만에 조합으로 당첨돼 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두 번째 조합도 한번 기대를 해볼까요? 보너스 번호 41. 26. 여긴 없네. 꽝. 세 번째 조합 갑니다. 9번, 30번, 41번, 9번, 30번. 하, 꽝이네요. 마지막 네 번째 조합 확인. 26, 28, 41. 아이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다 꽝이군요. 결과론적인 거지만 수동으로 추출해가지고 돌렸던 조합 4게임 안에 1번, 9번, 26번, 28번, 30번 어디 있어? 30번, 41번, 1등 당첨번호 6개 추출되어 있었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장이 조금 아쉽네. 1등 돼지 로또 제954회차 결과는 불카 서비스 자동 두 번째에서 5등 하나, 조합 첫 번째에서 5등 2개, 비록 5등 3개 당첨되었지만 점점 1등 당첨번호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자, 이 당첨번호 6개 숫자 한 줄로 나란히 설 때까지 1등 돼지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당첨되셨으면 댓글로 당첨 소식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955회차 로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방송은 저녁 시간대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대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1등 돼지와 라이브 방송 실시간 같이 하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1등 돼지 구독!